당신이 매일 먹고 있는 혈관엔 최악인 음식 5가지. 혈관은 막히기 직전까지 조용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좋은 음식이라 믿고 매일 먹는 음식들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음식들 지금 냉장고나 식탁에 있는지 다시 확인해 보세요. 첫째, 식빵과 잼. 식빵과 잼 조합은 정제 탄수화물과 당 폭탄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서 혈관 내벽이 손상되고 염증이 쌓입니다. 통밀빵과 무가당 땅콩버터 또는 오트밀과 베리류로 바꿔보세요. 둘째, 어묵 맛살. 어묵과 맛살은 정제 탄수화물과 나트륨, 그리고 인공 첨가물이 모두 들어있습니다. 이 조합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 중성지방을 동시에 올립니다. 계란말이, 두부, 생선구이 또는 생선찜을 드세요. 셋째, 마요네즈. 마요네즈는 포화지방과 오메가6 과다 조합입니다. 자주 먹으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관 속 염증 반응이 증가합니다. 플레인 요거트에 올리브오일과 레몬즙을 섞어서 드셔보세요. 넷째, 믹스커피. 믹스커피 한 봉지에는 설탕, 식물성 경화유가 들어갑니다. 이 조합은 중성지방을 증가시킵니다. 믹스커피 대신 아메리카노와 견과류 한 줌 또는 무가당 라떼를 두유로 바꿔보세요. 다섯째, 치킨, 돈가스 튀김류. 치킨이나 돈가스는 튀김옷을 입혀 반복해서 가열한 기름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몸에 좋지 않은 산화지방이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기름을 많이 머금은 음식은 혈관벽에 지방이 조금씩 쌓이기 쉽고 그 결과 나쁜 콜레스테롤 LDL 수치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닭가슴살을 볶아 먹거나 생선구이로 대체해보세요. 혈관은 단기간에 망가지지 않습니다. 오늘 하나만 바꿔도 10년 뒤 건강이 달라집니다.